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을 직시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한국 교회가 심각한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믿음의 본질과 관련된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를 둘러보십시오. 과연 이곳이 보편적인 교회입니까? 빈부귀천 남녀노소가 한데 어우러지는 진정한 하나님의 공동체입니까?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 동네에는 빈민이 없고 가난한 동네 교회에는 부자가 가지 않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교회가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교회의 연속성입니다. 교회가 영속성을 지키려면 어느 시대나 교회 속에는 젊은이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한국 교회의 젊은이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삼십 대, 사십 대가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떠나니까 그 부모들을 따라 교회에 오던 교회학교 아이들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한국 교회에서 교회학교 없는 교회가 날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직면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현재 한국 교회는 보편적인 교회가 아닙니다. 나이 든 사람들만 모여있는 동아리 교회로 전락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삼십 대, 사십 대는 가장 지적인 활동이 왕성할 때이고 따라서 가장 비판적인 시각을 가진 세대입니다. 이들의 눈으로 한국 교회를 바라보면 무엇이 보일까요? 개신교는 본래 교황으로부터 추기경, 교구로 이어지는 철저한 계급주의, 하이어라키에 대항해서 만인 제사장 사상을 표방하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서리집사, 교인으로 이어지는 철저하게 계급화된 카톨릭보다 더한 계급 사회입니다. 장로들 계급 속에서도 원로장로, 은퇴장로, 협동장로, 시무장로로 나뉘고 그 중에서도 안수받은 날짜에 따라서 서열이 모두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교회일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크리스천들이 절에 놀러가서 천정에 걸린 연등을 보며 웃습니다. 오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연등의 크기가 다르고 거기에 연등을 바친 사람의 이름이 모두 쓰여 있는 것을 우습게 생각합니다. 화환 하나를 해도 화환 뒤에 이름을 모두 씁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헌금을 바치면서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헌금 봉투에 이름을 쓰고 금액을 공개합니다. 젊은이들에게 이런 것들이 용납될 수 있을까요? 그들이 보기에 이것은 교회가 아니라 세속적인 집단에 불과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세상의 임금들은 백성을 다스리며 큰 자들은 백성에게 권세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 중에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느니라. 이 좋은 말씀이 교회에서는 계속 선포됩니다. 그런데 젊은이들이 볼 때 교인을 섬기는 목사를 한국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군림하는 목사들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교회가 젊은이들에게 외면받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말씀은 좋게 하면서도 성경과는 철저하게 유리된 종교기업, 종교 집단에 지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청년들이 떠나니까 그 자식들도 함께 떠났습니다. 대한민국 교회의 미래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한국 교회가 보편성을 상실한 구체적인 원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직면해야 할 첫 번째 문제는 교회의 계급화와 세속화입니다. 종교개혁의 발상지인 제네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네바는 칼뱅이 개혁을 일으켰던 개혁의 총본산지입니다. 오백 년이 지난 지금 제네바에는 그 개혁의 정신을 잇는 개신교인들로 가득 차 있어야 할 것 같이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네바시가 발행하는 공식 통계 설문조사를 보면 제네바시에는 현재 개신교 신자보다 가톨릭 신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것은 현재 시작된 현상이 아니고 오백 년 전부터 계속되어 온 일입니다. 오백 년 전에 칼뱅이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제네바가 모두 개신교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개혁의 광풍이 한번 휩쓸고 지나가서 모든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가톨릭은 교황이 한 사람밖에 없는데 제네바에는 개신교 교회마다 교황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교황들은 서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절대로 어떤 의견도 일치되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신교로 왔던 많은 제네바 시민들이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교황을 모시기보다는 우리는 옛날처럼 한 사람의 교황만 모시겠다. 그래서 다시 가톨릭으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개신교가 가진 구조적 문제입니다. 만인 제사장을 표방하면서도 실제로는 더욱 견고한 계급 구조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오늘날 젊은이들의 눈으로 보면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성경 말씀의 좋은 가르침은 전하면서도 성경과는 철저하게 유리된 종교기업, 종교 집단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세상의 임금들은 백성을 다스리며 큰 자들은 백성에게 권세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 중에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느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이 교회에서는 계속 선포됩니다. 그런데 실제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섬기는 목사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군림하는 목사들만 있습니다. 목사는 높은 강단에서 성도들을 내려다보며 권위를 행사합니다. 장로들은 자신들의 서열과 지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교회 안에서도 헌금액에 따라 대우가 달라집니다. 이런 모습을 보며 삼십 대, 사십 대 젊은이들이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그들은 가장 지적이고 비판적인 세대입니다. 그들에게는 이런 교회의 모습이 위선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말로는 겸손과 섬김을 가르치면서 실제로는 권력과 지위를 추구하는 모습, 이것이 그들을 교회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성의 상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으로 살아간다면, 교회가 세상의 조직과 다를 바 없다면 어떻게 사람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교회를 통해 구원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청년들이 떠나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가 잃어버린 본래의 모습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직시하고 근본적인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다면 한국 교회의 미래는 정말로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욱 핵심적인 문제를 다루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보편성을 상실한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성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거룩성이란 무엇입니까? 거룩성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구별된 가치관으로 세상과 다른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출세하고 내 자식이 남의 자식보다 더 잘 되기를 바라고 좋은 스펙을 쌓고 더 많은 돈을 벌고 이것이 최고의 가치관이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한 사람이 존경받고 돈 많은 사람이 대우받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 교회에서도 높은 자리에 앉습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까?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아니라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자를 복 있는 자로 여기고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애통하는 자가 아니라 웃고 즐거워하는 자를 축복받은 자로 생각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되지 않는다는 것은 거룩성을 상실했다는 의미입니다. 거룩성을 상실할 때 교회의 보편성은 바닥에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거룩성이 없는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아무런 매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을 왜 굳이 교회에 와서 해야 합니까? 세상에서도 들을 수 있는 이야기를 왜 굳이 교회에 와서 들어야 합니까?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지 않을 때 교회는 존재 이유를 잃어버립니다. 특별히 젊은 세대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들은 교회에서 세상과는 다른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다. 진정한 의미와 목적, 참된 사랑과 평화, 영원한 소망과 기쁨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상과 똑같은 모습이라면 그들이 왜 교회에 머물러야 하겠습니까? 더 나아가 거룩성의 상실은 교회의 능력도 상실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거룩함을 통해 나타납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도에도 응답이 없고 전도에도 열매가 없고 예배에도 은혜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거룩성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니까 교회는 더욱 세속화되고 세속화될수록 거룩성은 더욱 사라집니다. 특히 한국 교회의 물질 만능주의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헌금을 많이 내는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습니다. 교회 건축에 많은 돈을 낸 사람의 이름이 교회 곳곳에 새겨집니다. 이것이 과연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주님의 가르침과 일치합니까? 젊은이들은 이런 모습을 보며 환멸을 느낍니다. 그들이 보기에 교회는 종교적 포장을 한 세속적 집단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적 욕망을 추구하는 곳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를 떠나는 것입니다. 거룩성을 회복하지 않고서는 교회의 보편성도 회복할 수 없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지 않고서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거룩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세상과 다른 가치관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는 다시 젊은이들에게 매력적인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파장의 차이입니다. 제가 제네바에 있을 때 그 유명한 제네바 콩쿠르를 예선전부터 결선까지 모두 관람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네바 콩쿠르는 세계 콩쿠르 중에서 제일 역사가 깊은 대회입니다. 마침 제가 목회하던 제네바 한인교회 여성 청년 한 명이 거기에 출연해서 제가 관람하게 되었습니다. 예선전을 할 때는 제네바 음악원 큰 홀에서 반주자 피아노 한 사람의 반주로 노래를 합니다. 그 앞에 심사위원들이 쭉 앉아서 심사를 하지요. 저희 같은 아마추어는 하루 종일 계속 순번대로 하는데 누가 정말 잘하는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예선을 통과해서 본선을 할 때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천육백 석의 빅토리아 홀에서 하는데 그 무대에는 약 칠십 명의 오케스트라 단원이 앉았습니다. 오케스트라 단원이 연주하는 속에서 한 사람씩 나와서 노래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처음에 몰랐습니다. 아, 예선전과 본선전이 다르니까 스케일이 다르니까 오케스트라가 나오나 보다. 그런데 막상 시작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표정을 보면 노래는 진지하게 열심히 하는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렸습니다. 오케스트라의 악기 소리에 완전히 파묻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입상을 한 공동 일 등을 한 독일과 미국 성악가, 그리고 이 등을 한 한국 청년, 그들이 노래를 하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 일흔 명의 오케스트라 단이 각각 다른 악기로 그 큰 소리로 연주를 하는데 그 한 사람의 목소리가 그 연주를 뚫고 쫙 전달되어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음악 소리의 파장과 성악가의 목소리 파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파장이 똑같으면 큰 소리에 작은 소리가 묻혀버립니다. 그런데 아무리 큰 소리라도 그 소리와 다른 파장을 가지면 그 큰 소리를 뚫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날 입상한 모든 성악가들은 자기만의 독특한 파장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본선에서는 오케스트라 단원이 연주를 하는 것입니다. 파장이 같으면 아무리 열심히 불러도 소리가 묻혀버리고 파장이 다르면 작은 소리라도 확실히 전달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진리입니다. 교회의 소리가 왜 세상에 파묻히는가? 교회가 아무리 외쳐도 왜 세상이 꿈쩍도 안 하는가? 세상과 파장이 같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똑같은 가치관으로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살아간다면 교회의 메시지는 세상의 소음 속에 묻혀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큰 소리로 외쳐도 세상 사람들에게는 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파장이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세상과 다른 파장을 가지면 어떻게 됩니까? 작은 소리라도 세상을 뚫고 나갑니다. 세상의 모든 소음을 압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성의 능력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의 능력입니다. 일흔 명의 오케스트라보다 한 명의 성악가 목소리가 더 컸습니까? 아닙니다. 파장이 달랐기 때문에 들렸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세상보다 더 큰 소리를 낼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파장을 가지면 됩니다. 거룩한 파장을 가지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교회의 모습입니다. 세상과 다른 파장, 하나님의 파장을 가진 교회 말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다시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파장의 원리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또 다른 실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의 음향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 유명한 그래미 녹음 기술상을 한국인으로 두 번 연거푸 수상한 사람은 그분밖에 없는데 이분이 한국의 모든 소리를 지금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순천에 있는 송광사에 가서 천년 동안 이어져온 새벽 예불을 녹음했습니다. 그 소리는 천년 된 소리입니다. 거기에서 염불을 외우는 그 스님은 자기 바로 윗대 스님한테서 전수를 받았고 그 윗대분은 또 그 윗대에게서 받았습니다. 천년 동안 전수되어 온 염불 소리입니다. 그 예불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이 서울에 있는 대형교회 새벽기도에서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수천 명이 주여 하고와 소리를 지릅니다. 그것을 녹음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스님 한 사람의 염불 소리가 수천 명의 기도 소리를 압도한다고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대형 교회에서 새벽에 수천 명이 모여서 소리를 지르는 그 기도가 과연 주여, 내가 진리를 따르는 진리의 사람이 되겠다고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대부분이 욕망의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주여, 내 자식 대학 잘 보내주세요. 주여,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주여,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것은 욕망의 소리입니다. 그런데 스님들은 어떻습니까? 스님들은 세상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속세를 떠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다른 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른 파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수천 명이 욕망의 소리를 내는 그 파장을 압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소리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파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보다 더 많은 사람이 모이고 더 큰 소리를 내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파장입니다. 거룩한 파장입니다.
판소리 명창이 되기 위해서도 다른 파장을 가져야 합니다. 연습만 많이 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 판소리 명창들은 폭포가 흐르는 폭포 뒤 동굴 속에 들어가서 득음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득음을 하면 그 소리가 폭포를 뚫고 나옵니다. 폭포와 다른 파장을 얻은 것입니다. 그 폭포 소리가 막 떨어지는데 그 소리를 뚫고 그 명창의 소리가 하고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명창의 그 판소리 노래 소리를 바로 한 방에서 바로 얼굴 앞에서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파장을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목소리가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영혼을 뒤흔드는 다른 차원의 소리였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다른 파장을 가져야 합니다. 욕망의 파장이 아니라 진리의 파장, 탐욕의 파장이 아니라 사랑의 파장, 경쟁의 파장이 아니라 섬김의 파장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세상과 똑같은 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공하려는 욕망, 더 많이 가지려는 탐욕, 남보다 앞서려는 경쟁심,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소리가 세상에 묻혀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거룩한 파장을 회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비록 작은 공동체라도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비록 적은 수의 성도들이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폭포 뒤 동굴에서 득음하는 명창처럼 세상의 소음을 이기는 거룩한 파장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는 속세를 떠난 스님처럼 세상의 욕망에서 자유로운 영적 파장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작은 소리가 세상의 큰 소리를 압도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성의 능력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이 거룩한 파장을 회복할 때 교회는 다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참된 거룩한 파장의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예언되셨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종 메시아가 이 땅에 올 때 그는 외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더운 나라니까 집집마다 다 창문이 있는데 그때는 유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창문이 있으면 그냥 뚫려 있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크게 이야기를 하면 길거리에 다 들리는 것입니다. 아, 저 부부가 지금 무슨 이야기하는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집 안에서 이야기하면 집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절대 큰 소리로 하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소리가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뒤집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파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구별된 파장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이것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부흥사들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고 소리를 지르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하시면서 산들 바람처럼 잔잔한 소리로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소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의 폐부로 다 파고들었습니다. 이것이 거룩입니다. 이것이 참된 파장의 능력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거룩함을 찾아야 바른 교회가 될 수 있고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큰 소리를 내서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가 아닙니다. 거대한 건물을 세워서가 아닙니다. 바로 거룩한 파장을 가져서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 계급의식을 버리고 진정한 섬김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는 성도들을 섬기는 종이 되어야 하고 장로는 교인들을 돌보는 목자가 되어야 합니다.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낮아져야 합니다. 둘째, 물질 만능주의를 버리고 영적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헌금액으로 신앙을 평가하지 말고 사랑의 실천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주님의 가르침을 실천해야 합니다. 셋째, 세상적 성공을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출세와 부를 위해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내 욕망을 채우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 해야 합니다. 넷째, 큰 소리를 내려 하지 말고 거룩한 파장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과 경쟁하려 하지 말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는 다시 젊은이들에게 매력적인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교회에서 찾고 있는 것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무언가입니다. 참된 평화, 진정한 사랑, 영원한 소망입니다. 교회가 이것을 제공할 수 있을 때 그들은 다시 교회로 돌아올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국 교회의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성을 회복하면 보편성도 따라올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다른 파장을 가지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거룩한 파장을 본받을 때 교회는 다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각자가 거룩한 파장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결단하십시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 땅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다시 부흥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